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성비 키보드 M1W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M1 리뷰를 했었죠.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풀알로 하우징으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게 23년도 상반기 최고의 키보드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을 받다 보니까 이번에는 wireless, 무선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이번 M1W에는 barebone, build를 직접 해야 되는 모델과 build가 다 되어 있는 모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아코 피아노 축이 장착된 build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몽스긱은 사실 아코라는 회사의 산하 브랜드고요. 아코 피아노 축이 굉장히 평이 좋은 명축이죠. 지난번 리뷰에서도 댓글에 아코 피아노 축을 꼭 쳐보셔라 이런 댓글이 있어서 제가 그렇지 않아도 사가지고 쳐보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제가 좀 비싸네? <laughs> 했지만 원래 사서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요번 키보드는 아코에서 직접 보내주셨어요. 어차피 보내주시는 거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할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요. 처음으로 구독자에게 키보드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가시죠. Let's get it! 아이고 무거워라. 오, 따란 따란. 아, 모딩 테이프가 들어있어. 모딩 테이프가 들어있네요. 맨날 마스킹 테이프로 했는데 이렇게 묵직하게 키보드가 build된 채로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build가 다 된 걸 보냈지만 테이핑 모딩하고 싶으면 해라 이거네요. 그러면 또 해봐야지. 키보드 헉, 너무 예뻐. 웬일이야, 벌써 예뻐. 좋네? 그냥 좋은데요? 이거 약간 밀리터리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각인은 이렇게 밑에 측각으로 돼 있네요. 세상에나 스위치 플로도 예뻐요. 연보라색 너무 예쁘다. 이 하우징 부딪히는 부분에 소음을 잡아주게 붙이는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dongle stabilizer인데 stabilizer를 장착 안 해서 주지는 않았겠죠? 이거 아마 여분을 준 것 같아요. 안에 윤활까지 다 잘 돼 있습니다. 케이블 너무 예쁘고 구성도 다 있을 거 다 있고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 상태로 아무것도 손 안 대고 타건을 한번 해보고요. 테이프 줬으니까 테이프랑 요거 스티커까지 모딩 한번 해보고 타건 해보고 다른 제가 가지고 있는 키보드들이랑 비교 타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분해를 해볼게요. 이것도 모딩해야 돼요. 이거 지난번에도 위쪽은 좀 괜찮네. 이 절연 테이프도 엄청 두꺼워졌는데? 제가 M1을 미리 열어놨거든요? 두둥 등장. 아니네. 비슷하네. <laughs> 비슷한데 약간 질감이 달라진 것 같아요. 여기 배터리 들어있습니다. 6000mAh. M1W는 좀 코팅이 돼 있고 M1은 코팅이 안 돼 있는 폼이 들어있거든요. 호호호. 가스켓도 똑같은 것 같아요. 어? 더 말랑말랑한데? M1W가 더 말랑말랑해요. 더 쫀쫀해요. 색깔도 더 투명한 것 같네. 어쩐지 아까 제가 이렇게 눌러보니까 약간 조금 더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M1은 되게 단단했거든요. 안쪽에 보면 PC plate에 기보광 흡음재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라색 stabilizer가 들어있네요. 기본으로. 안에 흰색으로 이중 사출되어 있어요. 와, 마감 너무 좋다. 퀄리티 장난 아닌데? 퀄리티 너무 좋다. 안에 M자 뚫려가지고 빛 비추는 거 보이시나요? 스위치도 한번 뽑아볼게요. 검흰이 아주 조화로운 피아노 축이고요. 좋아. 윤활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키캡이랑 조립 다 된 거 다 포함해가지고 가격이 그 정도면은 이건 착하다는 정도가 아닌데요? 그리고 이게 wireless 무선 모델이잖아요. 그러면은 안테나가 있어야 되는데 안테나가 안 보여요. 아, 안테나가 여기 패턴 안테나로 있네요. 이게 알루미늄 못 뚫고 나오기 때문에 알루미늄에 구멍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구멍이 없어요. 신호가 키캡 위쪽으로 나오나 보다. 아, 그러면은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을 수도 있겠어요. 키크론 Q1 모델인데요. wireless 모델이다 보니까 이 앞쪽에 하우징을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뚫어놨습니다. 그래야지 wireless가 되니까요. 근데 이게 되게 멀리까지 되거든요. 지금 여기에 키보드를 놓고 컴퓨터가 저쪽 다른 방에 있는데 거기까지 다 인식이 잘 돼요. 근데 아마도 이 M1W는 위쪽으로 신호가 나오게 되면은 그렇게 멀리까지는 인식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건 이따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abil도 잘 있고 해서 테이프 모딩만 추가로 진행할 거고요. 아까 그 옆에 흔들렸던 부분, 포인트 바, 이 부분만 좀 더 모딩 해주도록 할게요. 테이프가 쩍쩍대는 소리가 난다고는 하는데 준 걸로 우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다.
끼워보겠습니다. 오, 소리 안 납니다. 소리 안 납니다. 그리고 동봉된 테이프로 알루미늄 하우징 사이에 테이핑을 해주겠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가성비가 정말 미쳤습니다. 피아노 축 장착 가격을 고려하면 다 합쳐서 한 10만원 초반대로 예측할 수 있는데요. QK80이나 키크론 Q1 프로랑 비교했을 때 가성비는 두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커스텀 키보드는 타건감이 좋고 취향에 따라서 빌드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요. 이런 퀄리티는 원하지만 윤활이나 빌드는 귀찮으셨던 분들한테는 키크론이 유일한 선택지였습니다. 그런데 키크론이 가격대가 좀 있거든요. 이때 M1도 좋은 선택지였지만 무선 모델인 M1W가 나오면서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었어요. 이거 광고 아니고요. 여기저기서 광고나 제품 협찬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 제가 소비자로서 꼭 다루고 싶은 것만 다루다 보니까 다 거절을 했어요. 제품을 받은 것도 이게 처음인데요. M1W가 워낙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안 보내주셨어도 제가 리뷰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구독자분들한테도 좋은 제품 보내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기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